예, 이 부입니다. 그 어쨌든 우리 기자 간담회 때 발생한 그때 발언 내용으로 지금 다루고 있는데 좀 저도 언론인이지만은 좀 반성해야 될까요? 자꾸 싸움을 붙이고 있는데 그 언론 제목에 보면은 이번 간담회 고기철 그 전 경찰청장 지금 입당했거든요.
네. 예, 입당했습니다.
예, 입당했는데 에, 뭐 당 내홍, 뭐 허용진 위원장과 내홍. 근데 그 주안점이 뭐냐면 그, 그 위원장님께서 기자간담회 중에 기본예의 지켜라는 일, 일침을 가한 게 이런 발언인데 어쨌든 고청장님 같은 경우도 여기에 주요 인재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언론에서 이렇게 내용, 뭐 언론에서는 아니고 뭐 여러 정가에서도 그렇고, 어, 갈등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좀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우선 먼저 그 고기철 전 청장이 우리 먼저 그 고기철 전 청장이 우리 당에 입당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환영을 합니다. 그 앞으로 이 서귀포 지역에서 경쟁력을 갖춰서 상대당 후보와 겨룰 선거에서 싸울 만한 역량을 하루속히 갖추기를 기대하고 있고요. 어, 이와 관련해서 제가 뭐 다소 그 예의가 없다라는 취지로 말씀드렸던 거는 다른 뜻은 아니고요. 어, 고기철 전 청장이 이월 달부터 제가 첫 번째 국민의힘에 입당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시기를 굉장히 늦춰왔습니다. 늦춰오다가 느닷없이 우리 사전에 중앙당과 접촉 사실이라는 이런 걸 함구한 상태에서 일방적으로 뭐 저에게 하루 전날 알려준 부분에 대해서는 어, 당, 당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바람직하지 않는 거 아니냐, 이런 측면에서 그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좀 어, 우리 당에 들어왔, 당에 들어왔으니까 뭐 필요하다면 뭐 당직도 맡길 용의가 있고 여러 가지 지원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예.
어차피 우리 고기철 전 청장에 대해서 개인적인 호불호를 떠나서 어, 도당위원장으로서는 우리 당의 소중한 어, 자원입니다.
음.
소중한 인재이기 때문에 어, 서로가 협력해서 총선 승리를 위해서 매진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인데, 어, 일부 <clears throat> 사람들이 거두절미하고 뭐 고기철 청장을 미워하는 거 아니냐.
네.
어, 정치하면서 미워하고 좋아하고가 어디 있습니까?
예, 예.
우리 당 소속이냐 아니냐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저는 우리 당 소속으로 들어온 마당에는 어, 제 능력을 다 바쳐서 도와줄 일이 있으면 앞장서서 도와줘, 도와주겠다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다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소 이 저 아쉬운 점은 뭐냐면 그 객지에서 생활을 삼, 사십 년 하다 보니까 우리 서귀포 출신이긴 하지만은 삼, 사십 년이면 강산이 서너 번 변할 시점인데, 아, 삼, 사십 년 전후로 거슬러 올라간 정서만 알고 있지 않느냐.
예.
변화된 정서에 빨리 적응해 주었으면 보다도 우리 총선 경, 경쟁력을 갖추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음.
이런 점이 다소 아쉽다라는 말로 대신하겠습니다.
아까 그 말씀 중에 당직을 주겠다는 얘기는 그 도당의 주요 위치에, 예, 예.
예, 부, 뭐 부위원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 무슨 뭐 저 특별위원회 뭐 이런 것도 구성해서 위원장도 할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 방법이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언론이나 제주정가 일각에서 주는 뭐 갈등설은 뭐 전혀 상관, 뭐 문제가 아니고, 예.
그런 걸 갈등이라고 표현하면 <laughs> 인생살이 모든 게 하루하루가 다 갈등이라고 비, 저기 판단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예. 아, 예. 그렇죠. 음.
그거는 갈등이라는 거는 적절치 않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입당한 이상 같은 배를 탔기에 이제 목표를, 목표 총선 승리를 위해서 나가는 동지다.
네. 같은 목표를 향해서, 예. 음, 예, 동지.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까요?
그렇지요. 당연한 동지죠.
예. 전에 조만간 고기철 전 청장님하고 위원장님하고 좋은 자리에서 뭐 두 분이서 이런 갈등 해소하는 어떤 멋진 장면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게 순리고 그게 정치 아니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이번 고기철 청장하고 갈등 이 설에 대해서 우리 위원장님께서 얘기했는데 총선 승리에 대해서 같은 동지라고 말씀하셨기에 향후 행보에 예,
네. 행보를 지켜보시면 아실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 이 부 마치겠습니다.